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과 연합의 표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핵심의 단어가 연합입니다. 연합. 죄인과 죄 없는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의 진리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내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연합을 하려면 첫째는 예수를 믿어야지요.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고 연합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겁니다. 예수께서 그래서 나는 문이다. I am gate 그랬습니다. 예수가 바로 구원의 문이요, 천국의 문이요, 영생의 문이요, 생명의 문이 되시고 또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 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를 믿어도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떠나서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떠난 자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는 가지인데 이걸 떠나 있으면 안 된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에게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떨어진 것이 있다는 겁니다. 떨어진 가지는 말라볼 것이요, 마른 것은 모아다가 다 불에 사를 것이다. 그럼 인간이 하나님과 연합하려면 예수 믿어야 되고 예수님과 먼저 연합해야 합니다. 그 연합의 표가 침례입니다. 침례를 얘기하면 자꾸 사람들이 침례교 목사인가 침례를 강조하는데 이럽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린 우리 그러니까 전 세계의 크리스찬, 기독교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세례 형식으로 물뿌림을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하고 중국밖에 없는데, 중국은 공산사회고 거긴 하나님 없습니다. 예수를 진실로 믿으려면 핍박을 받습니다.
선교사들도 다 이제 쫓겨나서 이제는 교회 종탑들은 다 무너져 내리고 공산당이 목사가 된 그런, 어, 형식적인 어영교회만, 이걸 삼자교회라고 그러는데 삼자교회만 형식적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 삼자교회를 세우려고 한 목적이 올림픽 유치하려고 어영교회를 세웠던 겁니다. 북한에도 교회가 있죠. 어영교회. 공산당 아직 골수분자들만 어, 칠곡교회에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가 아니고 침례입니다. 물속에 들어갈 때 죽는 겁니다. 장사 지내는 겁니다. 그래서 죽었노라 하는 겁니다. 물에서 나올 때 예수의 부활에 연합하여 살았노라, 죽었노라, 살았노라가 침례. 물 뿌리는 게 아닙니다. 정결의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침례가 복음이고 진리인 것입니다. 죽었노라, 예수와 연합하여 살았노라. 그래서 침례에는 네 가지가 있는 겁니다. 네 가지. 첫째는 요한의 침례요. 둘째는 예수 이름의 침례요. 셋째는 성령의 침례요. 넷째는 화인의 침례가 있는 겁니다. 이건 다 여러분 아시죠? 그죠? 그러니까 요한의 침례가 뭡니까? 회개입니다. 회개의 침례는 하나님과 연합, 연합의 문이고 율법을 지키는 문입니다. 예. 그리고 그러나 이 요한의 침례는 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문 밖에서 이루어지는 침례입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받는 침례는 문 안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하나님과 연합을 하는 침례입니다. 비로소 거듭난 자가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침례입니다. 자녀가 되는 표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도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그랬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는 침례가 바로 구원을 얻는 표, 연합의 표, 자녀됨의 표, 생명책에 기록되는 표, 흰 옷을 입은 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침례는 하나님과 연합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보증을 받는 표인 것입니다. 그럼 화인의 침례는 뭐냐? 쭉정이를 말하는 겁니다. 화인 맞은 자를 뭐라고 말하죠? 불못에 떨어질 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과 연합을 받은 자들은 이제부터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멋들어지게 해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멋있게 믿고 하나님을 최고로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집사 되는 거예요? 장로 되는 거예요? 목사 되는 거예요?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뭐냐? 요한복음 이십팔, 육 장 이십팔 절에 사람들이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고 물을 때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온전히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게 하는 것. 성령 오시기 전에는 전도라고 그랬고, 성령이 오신 다음부터 성령 받은 자들을 가리켜서는 witness, 증인들이라고 말씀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해야 성령이 확실하게 지지해 주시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와 연합을 성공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일을 멋있게 힘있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은 여러분의 것이 잘 달려간다면 마침도 예수의 이름으로 찍고 마지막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잘하였도다, 내 자녀야, 내 아들아, 잘하였도다, 칭찬을 받고 영광과 존귀를 얻을 것을 믿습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